자, 28번 보겠습니다. 함수 방정식이 주어졌네요. 함수 방정식이 주어지고 f'(x를 fx로 나타내고 f를 구하라 하니까 이건 아마 순서대로 구하면 되죠. 근데 f'1이 2라는 거 주어졌으니까 x 양수에서 이게 정의되니까 f1을 구해야 돼요. 자, 어떻게 하면 일단 두 번째 식에 여기에다가 xy에 1을 대입해봐. 그러면 f0는 1f0 더하기 1f0 이렇게 되니까 f0는 얼마야? 0이죠. f0는 0이다 나왔고, 따라서 f'1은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빼기 f1인데 sorry 1입니다. 1. F1은 0이에요. 그래서 얘가 0이니까 결과적으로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의 1 더하기 h가 되고 얘가 얼만데? 2라고 주어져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요식 이게 좀 이따가 나올 겁니다. 이렇게 되더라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이 미분 정의를 씁니다. f'(x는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x가 잘 보면은 얘를 더하기는 분리가 안 돼요. 곱이 분리되니까 어떻게 하자? 얘를 x로 묶어낼까요? 이렇게 묶어내면 어떻게 되나? 여기 x 곱하기 이거니까요. 얘가 곱으로 된 건 분리되니까요. 분리하면 h분의 얘가 sorry 뒤에 거 얘가 y잖아. y. 1 플러스 x분의 h 곱하기 앞에 거 더하기 앞에 거 x 뒤에 거 1 플러스 x분의 h 빼기 fx죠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있는 fx하고 여기 있는 1로 곱하면 fx가 사라져요. 따라서 자, 사라지면 요거 계산하면 뭐더라? x분의 fx 되나? 맨 밑에 더하기 얘는 x를 밑으로 내려오면 x분의 h의 분의 1 플러스 x분의 h 이렇게 되고요. 자, 뚫어지게 보면 h고 f1 플러스 h가 극한이 2였잖아. 여기서도 x분의 h에서 f1 플러스 x분의 h의 극한이 뭐야? 여기에 또 역시 0으로 가니까 얘가 2가 되죠. 얘가 f'1이 되니까. 자, 따라서 얘는 h가 없으니까요. 그냥 x분의 fx가 되고 더하기 얘는 f'1이 2잖아. 그래서 f'x는 이렇게 됩니다.
자, 이거는 뭐 미분 정의대로 그냥 그대로 쓰면 나오고요. 자, 됐죠? 자, 미분 정의 쓸 때 특히 여기 곱이니까 곱으로 x 더하기 h를 고치자. 그거는 뭐다? 묶어내면 되는 거다. 확인을 하고요. 자, 그 다음 2번을 해야 되는데, 자, 2번을 하기 위해서는 좀 지울게요. 자, 지우면 우리가 1번에서 f'x는 x분의 fx 더하기 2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자, 이거 다 지우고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? f1이 0이었나요? 이거를 이용하여 얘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거를 통분 한번 할까요? 자, f'(x) 빼기 x분의 fx는 2예요. 됐나요? 그 다음에 얘는 통분하면 x분의 x f'(x) 빼기 fx인가? 는 2잖아. 아, 근데 여기서 잘 보면은 어떻게 되노? 양쪽을 뭐로? 얘를 x제곱으로 하면요. 그럼 얘가 x분의 2가 되겠고요. 왜 이렇게 했습니까? 요 앞에 게 뭔데? 분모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빼기 밑에 거 미분 위에 거. 여기 뭐다? X분의 fx를 미분하면은 나오는 거잖아요. x분의 2잖아. 1. 그래서 2가 되죠. 이렇게. X분의 fx의 미분이 위에 거 되니까 결국 뭐야? 적분하면 x분의 fx는 뭐야? 얘를 적분하니까요. 2 lnx 플러스 c. 원래는 절대값 x잖아. 근데 x가 양수에서 정의되니까요. 따라서 fx는 2x ln 절대값 x 플러스 cx 이렇게 되죠. 자, 근데 여기서 f1이 0이니까 f1은 1 넣으면 0이에요. 1 넣으면 c고 얘가 0. 따라서 c는 0. 그러므로 fx는 2x ln, 여기서 절대값을 할 필요 없는 게 양수에서 정의되니까 ln 2x lnx 이렇게 나옵니다. 일단 아마 첫 번째 미분 정의 들어가고 두 번째가 요 모양이 참 익숙하지가 않은 건데 이 익숙하지 않는 게 뭐로? 몫의 미분꼴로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찾기가 참 힘들지만 한번 찾아주면 그렇게 늘 쉽다 그런다. 어쨌든 그렇게 풀면 되네요.